네, 그럼 이번에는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염동열 국회의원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평창과 정선을 지역구로 두고 계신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대회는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남은 게 없다. 이런 지역 주민들의 볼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체감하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 평창 동계올림픽은 아마 100여 년 만에 가장 감동적이고 기적의 드라마를 엮어낸 성공된 올림픽이다, 이렇게 자타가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고요. 올림픽 이후에 문화올림픽, 평화올림픽, 그리고 경제올림픽, 우리 환경, ICT 올림픽이라고 하는 뭐 그런 올림픽에도 불구하고 현지에 가면 전혀 유명의 유산이 남은 것이 없다. 따라서 강원도민들은 허탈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개최 지역 주민들은 과연 이것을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우리가 했던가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 그리고 이 지역을 찾는 관광객들도 실질적으로 허벌판 같은 이 시설을 보고 매우 안타깝고 또 허탈하게 생각하는 게 현재의 실정입니다.
예. 예.
네, 불과 1년 만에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라는 게 강원도로서는 정말 실망감이 큰데요. 도민들이 가장 궁금한 부분 중에 하나가 개폐회식장 등 철거된 시설을 그대로 올림픽 유산으로 유지하기가 그렇게 어려웠나 이겁니다. 정말 방법이 없었던 걸까요?
우리 국민들도 잘 아시는 대로 개폐식장은 아마 우리 한국 전통의 아리랑을 세계에 울려 펴줬고 또 ICT의 진수라 보일 수 있는 드론 쇼를 벌였던 아주 의미 있는 개폐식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 의정활동을 통해서 또 국회의원들이 여러 차례 요청을 했었습니다마는 이런저런 이유로 이것을 철거하게 됐는데요.
예.
이것은 올림픽의 상징이고 꽃이었던 그런 개폐식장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후속적으로 어떤 조치를 내려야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동계올림픽 시설들에 대한 사후 활용 방안이 사전에 준비되지 않으면서 대회 개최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국회 차원에서는 어떤 방안을 계획하고 계시는지요?
그렇지 않아도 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이 올림픽 사후 시설에 대해서 시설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국민체육공단에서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고 사후 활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부여하려고 했었습니다만 그 법안이 오랫동안 잠자고 있고요. 따라서 지금 흑자 올림픽으로 전환된 잉여금을 가지고 올림픽 기념재단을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사후 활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리하고 운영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곳이 역시 정선 알파인 경기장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정선 군민들은 대정부 투쟁 수위를 계속해서 좀 높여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환경부하고 산림청의 복원 방침, 그리고 주민들의 합리적 존치 요구, 이 사이에서 좀 조율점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가량성 스키장은 이제 세계 스키인들이 또 전문가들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슬로프다 이렇게 자타가 이제 공인하고 있고요.
예.
따라서 정부에서는 7,232헥타르 중에서 2헥타르의 유전자 보호를 위해서 복원을 해야 한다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 지역 주민들은 이 시설을 실제로 활용하자. 그래서 자연의 가치, 환경의 가치를 저희들이 충분하게 감안해서 환경연구소라든가 또 생태학습장을 만들어서 복원을 한다고 한다면 합리적인 조치를 통해서 올림픽의 상징인 스키슬로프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고 또 역사에 남길 수 있다고 하는 우리 국민의 요구에 이렇게 함께 정선 국민들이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은 합리적인 조치로 결말이 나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염동열 국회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